아나콘다 대 개벤져스 경기 후 토크. 드디어 아나콘다가 첫 승을 했어요. 와, 오늘 아나콘다가 역사를 썼네요. 창단 1년 만에 드디어 첫 승. 정말 감격적인 경기였어요. 종료 휘슬이 울릴 때 아나콘다 모두들 감격해서 그 자리에서 쓰러지더라고요. 이거 울어도 되는 거죠? 저도 눈물이 핑 나오더라고요. 이거 드라마야. 그동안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았겠어요. 아무리 해도 승리를 가져올 수 없던 경기들. 진짜 이길 것 같았는데도 역전패로 끝나던 경기들. 9연패 중에 역전패만 5번. 하지만 오늘 경기로 정말 10연패하는 것이 10연승하는 것보다 어렵다는 말이 실감나네요. 승리 인터뷰에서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던 윤태진의 인터뷰. 그 울컥하던 모습이 또 한 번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준 것 같아요. 진짜 아나콘다가 9연패 후 1승을 한 거라서 그렇지 사실 지금 1승 1패, 나머지 한 경기인 원더우먼과의 경기에서 1승을 따내면 슈퍼리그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생겨요. 이거 정말 지옥과 천당을 오가는 얘기네요. 아무튼 아나콘다의 모든 선수들 윤태진, 노윤주, 주시은, 차해리, 김다영, 오정연 모두 정말 수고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함께 없지만 수많은 나날들을 함께했던 영원한 아나콘다의 선수들 최은경, 박은영, 신아영, 그리고 우리 개구리 감독님. 또 한 명이 있죠. 내색은 안 했지만 내심 아나운서 선후배들이 잘 되길 바라던 배성재 아나운서. 아나콘다의 첫 승 소식에 눈시울이 다 빨개졌더라고요. 함께 아나콘다 첫 승의 기쁨을 나누고 싶네요. 그리고 1승을 만들어준 명장 조재진 감독. 1승을 위해 정말 최고의 팀 컨디션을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진짜 나머지 경기도 승리해서 슈퍼리그로 올라간다면 아나콘다 아니 골때녀 팬들 난리 나겠네요. 감격적인 첫 승이긴 했지만 승리의 기쁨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는 진짜 게임 후 토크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얘기해볼게요. 아나콘다 전술. 오늘 조재진 감독이 아나콘다의 포메이션을 2-1-2로 바꿔서 나왔죠. 윤태진을 가운데 미드필더로 올리고 최전방에 노윤주와 유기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또한 기습 공격에 따른 수비 전환 시에도 윤태진이 바로 내려와서 3수비가 가능하도록 해주었죠. 전반적인 플레이도 빌드업을 자제하고 골대로 붙이고 떨어지는 볼을 캐치해서 슛을 만들어내는 전술을 썼어요. 거기에 세트피스 시에는 약속된 플레이를 여러 개 두어 골을 만들어내려고 했죠. 하지만 이정은, 박선영, 서기와 같은 플레이메이커나 패스 마스터가 없기 때문에 골 넣기가 쉽지 않았죠. 사실 오늘 경기는 누가 실수를 하지 않는가가 관건으로 보였어요. 이런 경우 끝없는 인내가 필요한 법이에요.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개벤져스의 실수를 잘 받아먹은 골이 되었죠.
이기기 위한 정신과 팀워크를 만들어낸 조재진 감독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윤태진, 노윤주. 오늘 윤태진과 노윤주가 투탑으로 상대 진영을 휘저었는데요. 윤태진은 볼 컨트롤이 한층 날카로워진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김혜선, 김민경 등 상대편 수비에게 밀리는 모습이 자주 보여졌어요. 서기처럼 탈압박, 볼 컨트롤, 개인기 스타일을 더 몸에 익히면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노윤주는 킥력이 아주 좋더라고요. 후반부 지칠 대로 지쳤을 텐데 볼을 툭 앞으로 쳐버리고 치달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제대로 치달하니까 김혜선도 못 쫓아오더라고요. 하지만 간간히 볼을 멈추거나 터닝하는 기술이 아직 많이 부족해 보였어요. 슈팅력이 아주 좋기 때문에 강약 조절을 더 몸에 익힌다면 엄청난 골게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차해리, 주시은, 김다영. 오늘 수비에 김다영이 선발 출전했죠. 그만큼 조재진 감독님도 믿는다는 거고요. 오늘 수비하는 것을 보니까 몸을 사리지 않고 또 감독의 지시를 잘 받들고 아군이 슛을 잘 날릴 수 있도록 수비에 대한 스크린 플레이를 아주 잘하더라고요. 체력을 더 쌓으면 주전으로 뛰는데 아쉬움이 없을 것 같아요. 차해리는 오늘 정말 잘 뛰어주었어요. 수비를 하면서 공격수보다 한 발 앞선 커팅을 많이 보여주었죠. 그리고 롱슛이나 롱패스 찬스가 있을 때도 인사이드 킥으로 잘 찔러주더라고요. 역시 평소에 운동을 열심히 하던 사람이라서 금방 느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주시은이 주전자리 뺏기겠어요. 주시은은 약간 부상이 있어 몸 상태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뛰어주었어요. 오정연. 오늘 골은 먹지 않았지만 다소 아쉬운 점들이 보이긴 했죠. 롱슛이 왔을 때 잡아주었으면 좋겠는데 야간 경기라 물기가 많아 미끄러웠는지 두 손을 올려 땅으로 내려치듯이 하여 볼을 바로 앞으로 떨어뜨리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다행히 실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골키퍼라면 볼을 캐치하거나 아예 멀리 펀칭하는 기술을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아이린과 아유미가 아주 잘해주죠. 또한 빌드업 시 저번 경기에서 살살 굴려줘서 낭패를 보아서 그랬는지 오늘은 멀던을 하더라고요. 살살 굴려주는 것보다는 좋지만 이 또한 아군에게 정확히 가지는 못하고 멀리 던지기 위해 힘을 쓰죠. 한 번은 아예 적군 바로 앞에 던져줘서 실점을 할 위기를 맞았었어요. 차라리 노윤주, 아이린처럼 상대 골대로 뻥차는 연습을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무실점으로 잘 막아주었어요.
개벤져스. 오늘도 개벤은 빌드업을 하려고 노력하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경기도 제대로 된 빌드업으로 탈압박하여 오나미까지 연결되는 것을 하나도 못 봤어요. 특히나 오늘 골키퍼의 실수가 많았죠. 조혜련 원래 잘해주었었는데 방송에서 나왔듯 오늘 그날인 것 같았어요. 컨디션이 안 좋은 건가 민첩성도 많이 떨어져 보이고 중요한 건 빌드업 시 골키퍼는 빨리 볼 처리를 해야 하는데 상대방 공격수가 달려오고 있는데도 어? 어? 라고 외칠 정도로 상당히 늦게 볼 처리를 하더라고요. 이윽고 달려드는 상대편 공격수에게 맞아서 바로 골이 되어버렸죠. 두 번째 골도 위험하면 아예 바깥으로 차버리던가 빠른 처리가 필요했는데 늦어서 아군인 김승혜의 몸에 맞고 그대로 윤태진에게 찬스를 넘겨주었죠. 오늘은 조혜련도 실수가 많았고 김승혜는 열심히 뛰어주고 수비도 잘해주었지만 좋은 찬스에서 허공으로 날려버리는 골결정력이 아쉬웠어요. 또한 오나미도 오늘 거의 안 보였죠. 그래도 개벤져스의 골을 책임지는 골게터인데 거의 슛도 안 보이고 슛찬스가 와도 예전과 같은 빠른 임팩트가 보여지지 않았어요. 김혜선은 오늘 완전 날라다니더만요. 뛰는 양도 어마어마하고 상대 공격을 묻어버리는 달리기, 어깨싸움 등이 대단했어요. 오늘 개벤져스가 이겼다면 김혜선이 MOM이 될 정도였으니까요. 김민경은 그러다가 다치겠어요. 몸을 사리지 않는 투지. 투지도 좋지만 조심히 다치지 않게 부탁드려요. 다치면 큰일 나요. 리그 순위표. 이로써 아나콘다와 개벤져스는 똑같이 1승 1패가 되었지만 아나콘다는 골득실 0, 개벤져스는 골득실 -2가 되었죠. 아나콘다가 2위로 올라선 거예요. 네 팀 모두 두 경기씩 치렀으며 이제 팀별 딱 한 경기씩만 남겨두고 있어요. 아나콘다 대 원더우먼, 불나방 대 개벤져스의 경기. 승패 여부 및 골득실에 따라 아직도 아나콘다, 개벤져스, 원더우먼 세 팀 중 누가 떨어질지 모르는 상태예요. 앞으로도 더욱 재미난 경기들이 치러지겠네요. 오늘은 아나콘다 위주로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개벤져스 팬들은 아쉬운 한판이었겠지만 그만큼 아나콘다 팬들은 역사적인 날이 된 오늘 경기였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전 10기의 모습을 보여준 아나콘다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며 오늘 영상을 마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뵈어요. 안녕.